크리스마스 특집 공싸움입니다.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뭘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개발을 한 거거든요. 공싸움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볼만 넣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골을 넣어라. 골을 넣는데 상대를 잡지 않아야 돼. 그래서 골을 많이 넣는 팀이 이기는 단순한 게임. 그래서 만약에 상대팀을 잡아요. 그러니까 사고가 일어날 수 있잖아요. 우리 서로 잡지 마 약속을 하고 잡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100점 과감하게 때리는 겁니다. 에픽 포켓몬을 잡아도 되죠. 뭐든 다 허용이 되고 상대를 잡지 않는 선에서 골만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있는 겁니다. 여기서 설명했다시피 4명은 골 가속장치인데 1명은 speed up을 들 거예요. 왜 우리 백솜이냐고요? 백솜이 딱 골처럼 생겼잖아요. 이 눈덩이처럼 생긴 양팀에 한 명씩은 백솜이 있을 겁니다. 백솜을 잡으면 이제 그 즉시 경기 종료예요. 그리고 백솜을 잡은 팀에 500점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볼게요. 기본 규칙은 상대팀을 잡으면 마이너스 100점이고 상대팀을 방해하는 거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방해하다가 잡으면 그 피해는 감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한 명 이상은 양팀에 백솜모카가 있어야 되고 양팀의 백솜모카는 골든 스니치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백솜모카는 안전 area, 무적이 되는 area 있죠. 그 집에 있어서는 안 되고 배틀 아이템은 4명은 골 가속 장치에 1명만 speed up을 드는데 이 1명은 수색꾼이 돼서 상대 백솜모카를 잡을 경우 자신의 팀에 500점을 주고 그 즉시 경기는 종료된다. 수색꾼이 아닌 다른 포켓몬이 백솜모카를 잡을 경우 마이너스 500점. 기본 싸움 공싸움이고 골을 넣는 팀이 이기는데 백솜 입장에선 speed up을 든 수색꾼을 잘 피해 다녀야 합니다. 수색꾼은 숨어있는 백솜을 잘 찾으러 다녀야 하고 아군이 백솜을 둘러싸서 잡지 못하도록 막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에요. 그래서 조합 예시를 생각을 해봤어요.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수색꾼은 speed up이란 왕장을 차고 골든 스니치를 쫓아다닐 거고 나머지들은 골을 넣는데 골을 지키는 파수꾼도 있겠죠. 무조건 넣으라는 건 아니고 블록을 써서 방해하고 골대 얼려가지고 빨리 못 넣게 만들고 뭐 이런 전술도 있을 수가 있겠죠. 파이어로가 무조건 speed up 하는 게 아니라 speed up 든 포켓몬이 백솜을 잡아야 되는 겁니다. 그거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각자 배틀 아이템에 따라서 역할이 다르고 백솜은 무조건 골든 스니치인 겁니다. 비킹 같은 데서 가서 죽으면 어떡해요? 킬 로그 기준으로 야생 포켓몬에게 죽었다는 무효고 특정 시간 지나지 않고 죽어버리면 킬로 뜨거든요. 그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도 있죠. 수색꾼은 백솜 위에 다른 4명 죽여도 되나요? 절대 안 됩니다. 수색꾼도 마찬가지로 백솜만 잡을 수 있고 다른 4명 잡으면 마이너스 100점에 똑같이 죽이는 것도 전략이네요. 나머지 다 마이너스 100점으로 죽이고 백솜을 500점을 챙겨서 경기를 끝내버리겠다라는 것도 전술이 될 수도 있죠. 추격꾼은 아무 역할이 없고 그냥 골을 메인적으로 넣는 사람입니다. 자, 나머지 규칙은 똑같습니다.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잡으면 마이너스 100점이에요. 적당히 견제만 하세요. 적당히 견제만. 오, 백솜 노출, 백솜 노출. 자, 지키고, 지키고, 지키고. 자, 내가 맞도록. 좋아. 오히려 내가 맞도록. 아, 잡지는 말고, 잡으면 마이너스 100점. 오케이. 자, 이러면서 골도 넣어야 돼. 수비하는 사람 따로 있고, 골 넣는 사람도 따로 있어야 돼, 이거는. 아, 이렇게 처형은 인정 안 됩니다. 처형은 킬도 안 들어가요. 오! 백솜 잡아버리면, <laughs> 잡아버릴 수 있어. 잡아버릴 수 있어. <laughs> 백솜 잡으면 마이너스 500점. 아, 이러다가 갑자기 제라오라 나올 수 있죠. 제라오라 나오면 안 돼요. 제라오라. 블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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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록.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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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laughs> 자, 막아, 막아. 서로 블록. 잡기 힘들죠. 백솜 진짜 빠르거든요, 이게. 아, 블록.
플로어 <laughs> 오지마 오지마. 수색군도 골 넣을 수 있어요. 골 넣을 수 있는데 그건 선택이에요. 골 넣든가 아니면 백솜 계속 쫓아다니든가. 썬더 싸움? 썬더도 지금 엄청 중요하거든요. 아, 근데 이거 킬 얘기하는 거 조심해야 돼. 자, 처형이면 처형이 아무 의미 없죠. 킬 안 들어가. 처형은 처형 안 시키게 안 때리는 게 또 중요해요. 자, 눈치 싸움. 자, 오, 때려버렸어. 그러면 제라오라 죽거든요. 죽으면 킬 들어가. 이거 마이너스 100점. 전혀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포켓몬 유나이트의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백솜이 여기 들어와서 들어오면 마이너스 500점인데, 근데 오, 제라오라 제라오라 아, 근데 유나이트 기술로 빠져나가는 모습. 썬더 먹었어. 돌격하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자, 정산. 자, 저희는 3kill, 상대는 8kill을 했거든요. 저희 팀이 이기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번에 제가 한번 백솜 해볼까요? 그러면 백솜이 이렇게 정글 먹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다. 아, 전술상 제가 먹게 하려고 킨을 선점하는 전술. 자, 오, 백솜 백솜 잡나요? 오, 브레이브버드로 잡으려고 했는데 푸크린이 방해한 것 같죠? 와, 나이스 플레이. 자, 푸크린님이 수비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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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헬! 헬! <laughs> 나 살려! 나 살려라! <laughs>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살았고. 자, 저도 골 좀 한번 넣으러 갑시다, 그러면. 자, 오, 백솜! 백솜 잡으러 가죠. 백솜 잡으러 갑니다. 자, 백솜. 자, 거의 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하지만, 유나이트 기술. 자, 브레이브버드. 잡혔지만, 자, 재우기. 재우고. 자, 막고 있습니다. 자, 백솜 어디로 갔는지 모르지만 잘 도망갔죠. 저는 우리 수색군이랑 함께 백솜을 찾읍시다. 저는 공격적인 골든 스니치. 공격적인 골든 스니치는 백솜을 찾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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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망쳐, <laughs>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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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도망쳐, 도망쳐. 아, 도망쳐, 도망쳐. 자, 공격적인 골든 스니치 <laughs> 최후를 맞이할 뻔했지만, 자, 도망갑니다. 백솜 잡으면서 경기 끝나죠. 이렇게 되면 점수 계산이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70점을 빼고요, 252 대 285거든요. 여기서 1kill은 백솜이니까 마이너스 100점, 여기는 마이너스 500점, 마이너스 215. 그리고 여기서 백솜을 잡혔기 때문에 플러스 500점에서 652점. 이렇게.